여러분, 식초 한 스푼으로 혈당을 관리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레드와인비니거, 그 한 스푼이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주는지 함께 살펴볼게요. 레드와인 비니거의 핵심 성분은 바로 초산이에요. 초산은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는 속도를 늦춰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. 즉, 밥을 먹어도 혈당 곡선이 훨씬 완만해지는 거죠. 이 그래프처럼 비니거를 섭취한 그룹은 혈당이 급격히 치솟지 않고 완만하게 올라갑니다. 뿐만 아니라 인슐린 감수성도 높아져서 당을 더 효율적으로 에너지로 바꿀 수 있죠. 섭취 방법은 간단해요. 식사 10분 전에 물 한 컵에 레드와인비니거 한 스푼을 섞어 마시면 됩니다. 단, 공복에 원액으로 마시면 위를 자극할 수 있으니 꼭 희석해서 섭취하세요. 레드와인 비니거는 혈당 조절뿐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좋아요. 초산이 위 배출 속도를 늦춰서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고 지방이 합성되는 걸 억제해줍니다. 식사 전 한 스푼, 식탐이 줄어드는 걸 직접 느끼실 거예요. 레드와인 비니거에는 폴리페놀이 풍부해요. 이 성분은 세포의 산화를 막고 혈관 손상을 예방하죠. 혈당 조절과 동시에 노화와 합병증 위험까지 낮춰주는 이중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하루 한 스푼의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혈당과 혈관 건강을 바꿉니다. 달콤한 음료 대신 비니거 한 스푼, 건강은 생각보다 가까운 데 있답니다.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볼까요?